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출전!
흑마법에서는 영원한 정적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공격하라! 공격하라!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마력이 요동치는군.
퍼스트 블러드!
좋은 기회다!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즉각 즉결!
이쪽 공기는 신선한가요?
크릭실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좋은 기회다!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네 영혼이 울부짖는 소리다.
각오는 되셨죠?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마인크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즉각 즉결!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일 스킬 조.
좋은 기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나를 믿어라. 곧 끝날 것이다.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적이 사라졌다. 즉각 즉결.
이 영혼이 울부짖는 좋은 기회다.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왜 적이 되었나요?
적 워리어
각오는 됐죠?
마력이 요동치는군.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후퇴하라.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워리어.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워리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즉각 즉결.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 해주지.
마린 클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비관중
영혼이 울부짖는 소리를. 엘시노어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많이 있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를 이 영혼이 울부짖는 소리를.
블러드레이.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작별 인사를 울부짖는 소리를.
블러드레이.
좋은 기회다!
킬링 머신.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연속kill 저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슬레이어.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좋은 기회다!
마린 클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킬링 머신!
작별 인사를 해라. 엘시노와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말이지. 마력이 요동치는군. 흑마법에서는 영원한 종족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한다.
레전드!
선제 공격으로 적을 제압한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공기를 신선한가요? 여기는 제 땅이에요.
전장을 압도해주마.
블러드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한다.
Victory!